구지 함벨라 네치 워시드, 요거 아주 짜릿합니다. 상큼한 핵과류 과육향과 함께 퍼져나오는 플로럴 노트, 이거죠. 에티오피아 커피 하면은 일단 베이스는 이런 거에서 시작하지 않습니까? 첫 스타트부터 되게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향인 것 같아요. 백도가 연상되는 새콤달콤한 향에 그 오렌지 껍질, 귤 껍질이 연상되는 그 톡 터져나오는 시트러스 향. 아주 달콤하고 산뜻합니다. 굉장히 좋은 플로럴 노트네요. 아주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아주 즐거워요. 이야, <clears throat> 맛있습니다. 딱 첫 느낌부터 크리미해요. 같이 맛보시는 회원 분 중에 한 분이 딱 먹는 순간 전율이 오는 것처럼 찌르르르한 느낌. 오, 이거 뭐지? 하면서 찌르르한 느낌. 저 그게 어떤 의미로 하는 표현이었을지 굉장히 공감이 됐습니다. 이 샘플 굉장히 크리미한 이 노트 뒤에 놀라고 있으면 곧바로 따라붙는 플로럴 노트, 생화라든지 향긋한 허브 느낌을 물씬 풍기는 아주 기분 좋은 플로럴 노트. 이야, 이거 뭐냐 싶을 정도로 이 질감이 더 크리미해졌어요. 그냥 생크림 탄 밀크티입니다. 생크림이 들어간 밀크티인데 문제는 왜 이렇게 플로럴하냐 이거예요. 갑자기 갑툭튀, 그 세미 게이샤 같다라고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랬거든요. 세미 게이샤 느낌을 줄 수도 있는 아주 좋은 은은한 복숭아 뉘앙스, 거기에 따라붙는 아주 약간의 베르가못 혹은 재스민의 달콤한 느낌, 뭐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뭉게뭉게 피어오르는 입안에서 화사함이 빵 터져요. 화사함이. 무조건 구매각. 너무 열정적인가? 앞치마가 막 돌아가고 난리네요.